서리태 콩밭입니다. 서리태 콩이 그런대로 잘 된 것 같습니다. 노린재 피해가 별로 없었고요. 콩 꼬투리 만들어질 때 노린재가 좀 발생했었는데 노린재 피해는 별로 없었고요. 제 생각으로는 이것이 노린재 방지에 큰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. 뭐냐면 크레졸 비눗물이 역할을 크게 한 것 같아요. 저희는 노린재 방지를 크레졸 비눗물로 했는데요. 꼬투리가 생길 때 저희도 노린재가 조금 발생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그때 날씨가 좀 비가 많이 왔었거든요. 그래서 증발이 덜 됐던 것 같아요. 날씨가 좋아진 이후로는 노린재가 거의 없어졌습니다. 예, 증발이 되면서 크레졸 비눗물이 역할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현재 서리태콩의 상태를 한번 보면요, 아주 건강하고 꼬투리가 아주 실하게 맺혔습니다. 한번 까볼까요? 예, 지금 한참 익어가고 있네요. 예, 서리태가 아주 실하게 들었습니다. 예, 콩이 잘 된 것 같아요. 예, 그런데 지금 콩이 한참 잎사귀에 있는 양분들이 이쪽 콩 열매 쪽으로 가면서 콩이 거의 여물고 있는데요. 지금 이 시기에 서리태 콩 관리 해줄 게 뭘까요? 물론 지주를 해서 땅으로 쓰러지는 걸 방지를 해야 되는데, 저희는 뭐 옆에 풀이 있어서 그냥 두었습니다. 예, 그쪽은 별로 신경을 안 썼고요. 물론 할 수 있으면 좋은데, 지주를 해서 줄을 치는 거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저희는 옆에 풀이 있어서 그냥 두었습니다. 크게 그게 문제가 됐던 것 같지는 않고요. 지금도 해줘야 될 게 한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뭐냐면 이 잎에 있는 콩잎에서 만들어진 영양분들이 이 콩 꼬투리로 열매로 가는 것을 좀 도와줘야 되는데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콩 영양제를 만들어서 콩 잎에다가 엽면 시비를 해주고 있습니다. 지금 한번 엽면 시비를 한 상태고요. 다시 한번 더 해주려고 합니다. 지금 중요한 영양분은 뭐냐면 성숙용 영양분이 필요하겠죠. 인산이나 이런 것들이요. 그리고 콩 이파리에서 만들어진 영양분이 콩 꼬투리로 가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양분이 바로 붕소입니다. 미량요소죠. 붕소를 이런 다른 액비에 섞어서 주고 있습니다. 액비는 어떤 액비냐면 풀액비, 미량요소나 미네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풀액비하고요. 그 다음에 가리라 그러죠. 가리액비. 가리액비는 어떻게 만들었냐면 아궁이 재를 액비에다 담궈서 만들어낸 거고요. 카리액비하고 붕소하고 섞어서 이렇게 엽면 시비를 해주고 있습니다. 이걸 좀 섞어 줄 건데요. 이건 뭐냐면 아궁이에서 불타고 남은 땔감이 불이 타고 남은 재입니다. 재를 이렇게 마대에 담아서 액비에, 풀 액비에 담가 뒀는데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재를 담아두면요, 한 보름 정도 지나면 아주 훌륭한 가리, 칼륨 액비가 됩니다. 이 칼륨 액비를 약 300ml 정도 섞을 겁니다. 300ml, 300ml 떠서 섞고요. 이것은 뭐냐면 풀 액비입니다. 이 안에는 콩이 필요한 미량 요소하고 미네랄이 다 있습니다. 이거 500ml 넣겠습니다. 지금 부직포로 이렇게 싸놨는데요. 찌꺼기가 나와서 이렇게 하면 바로 분무기에다 부으면 되겠죠. 풀 액비 붓고요. 자, 이걸 조금 넣을 건데요. 이건 뭐냐면 제가 특별히 만들어 놓은 붕소액입니다. 붕소. 입상 붕소를 좀 녹여놨어요. 잘 녹진 않는데 입상 붕소에도 수용성 붕소가 약 30%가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녹여놨는데 이걸 조금만 줄 겁니다. 붕소는 미량 요소이기 때문에 많이 주면 오히려 성장이 억제되어 버립니다. 0.3%짜리 수용액으로 만들어 놓은 걸 이것을 약 한 30ml만 섞을 겁니다.
붕소는 콩잎에서 만들어낸 영양분을 콩으로 열매 쪽으로 이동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죠. 요즘 결실기에 붕소가 절실하게 필요합니다. 그래서 액비에다가 이 붕소를 첨가해서 콩잎에다가 엽면 시비를 해줄 겁니다. 30ml만 따라서 넣겠습니다.